계엄령이 말이 됩니까? 계엄군이 말이 됩니까?
계엄령 문건 민간인 사찰 진상을 규명하라! 김관진, 한민구, 황교안 등 관련자를 구속하라!
이천십팔 년입니다. 지금 여기는 평화의 촛불로 우리가 주인되어 부쟁부패의 온상이었던 대통령을 끌어내린 이천십팔 년이란 말입니다. 계엄령이 말이 됩니까? 계엄군이 말이 됩니까? 하도 하지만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옵니다. 대체 이게 이십일 세기 민주주의 국가에서 나올 수 있는 문건입니까? 계엄 선포 이후 행동계획 또한 기가 차고 어이없을 정도로 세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이 내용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배우지 않았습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신군부의 계획과 너무 유사하고 닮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쿠데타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모자랍니다. 당신들은 모자라도 한참 모자랍니다. 민중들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며 다시는 그 비극을 역사를 맡지 않기 위해서 그 슬픈 시대를 물려줄 수 없어서 그 무엇이든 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든 뭐든 했습니다. 우린 그렇게 한 걸음 진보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 대체 무엇입니까? 팔십 년 왜 그 자리에 머물러서 돈과 권력에 기생하여 아직도 그러고 있습니까? 세상 어느 군대가 민간인을 사찰하고 감시합니까? 세상 어느 군대가 시민들을 제압하고 학살하기 위해 작전에 투입됩니까? 기무사가 해체되고 재창설된다고 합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여기고 권력과 돈만을 쫓아 국민을 우롱할 당신들이라면, 대한민국을 수호한다는 명목하에 군인들을 동원해 시민들을 진압하려고 했던 당신들이라면 기무사도 국방부도 필요 없습니다. 촛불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군대개혁 실시하십시오. 썩어 빠진 그 낡은 사상들 개조하십시오. 아직도 분단구조에 기생해서 살아가는 군대 내부 적폐 세력들 척결하십시오. 군대 적폐는 꼭 반드시 청산되어야 합니다.
십육 년 겨울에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벌어졌던 학살이 재현될 뻔하였습니다. 이 일의 배후에는 김관진 당시 국가안보실장과 한민구 당시 국방부 장관이 있습니다. 내란의 잔당들을 일벌백계하지 않으면 언젠간 군이 다시 내란을 일으킬 여지를 남겨주는 것입니다. 적폐 작부소를 뿌리채 뽑지 못하면 언제라도 부활할 수 있습니다. 김관진과 한민구 그리고 이들 잔당을 엄벌하여 다시는 이와 같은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할 것입니다.
민주주의 정신을 짓밟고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내란 행위를 시도한 사안을 검토 결과 조사나 수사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기무사 문건에 문제가 없는 것, 없는 것으로 보고 있었다는 것은 심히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송영무 장관이 기무사 계엄 검토를 은폐하려는 적폐 세력으로 보입니다. 미온적인 대처로 일관하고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송영무가 국방부 장관에 있을 경우 기무사 해체 및 잔재 청산이 잘 되겠습니까? 사퇴만이 문제 해결입니다. 송영무는 국방부 장관의 자격이 없습니다. 즉시 사퇴하십시오.
기무사 계엄령 문건 작성의 본질은 무엇인가? 군이 정치 개입을 당연하게 여기고 군부 적폐가 계속 군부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나라 군대의 정치 개입은 일상적인 일이었다. 박정희의 오일육 쿠데타로 군부 독재가 시작되어 전두환, 노태우에 이르기까지 군부 세력이 계속 정권을 잡았다. 군부 세력은 육군본부 정보국인 방첩대를 확대해 국군보안사령부로 만들어 군의 정치 개입을 정당화했다. 국군 기무사령부로 이름을 바꾼 뒤 여전히 정치 개입을 했고 이번에는 계엄령을 통한 쿠데타를 다시 일으키려 했다. 군부 정치 세력은 여전히 정치 개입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 계엄령도 군부 적폐 세력이 정치 개입을 통해 정권을 유지하려고 계획을 세운 것이다. 군부 적폐 세력의 정치 개입을 더 이상 좌시해서는 안 된다. 국민의 촛불로 정권을 교체시키고 열린 국민주권 시대에 군부 적폐 세력은 존재할 수 없다. 하루빨리 청산되어야 한다.